여러분, 살면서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뒤통수를 세게 맞으면 어떤 기분이 드는지 혹시 아시나요? 저는 그 지독한 배신의 고통을 무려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가슴에 시퍼런 칼날처럼 품고 살아왔습니다.
지금부터 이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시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댓글로 한 줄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김영수이고 올해로 예순여섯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도심 외곽에서 작은 가구점을 운영하며 아내와 소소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이십 년 전만 해도 저는 잘나가는 중소기업의 사장이었습니다. 그때 제 곁에는 형제보다 더 아끼고 신뢰했던 박상철이라는 동업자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젊은 시절부터 고생을 함께하며 피보다 진한 우정을 나눴다고 굳게 믿었지요. 그날은 유난히도 바람이 차갑고 매서운 겨울밤이었습니다. 상철이가 갑자기 급한 결제 대금이 필요하다며 회사의 운용 자금 전체를 잠시만 빌려달라고 하더군요. 저는 단 한 번의 의심도 없이 인감 도장과 통장을 그 녀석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상철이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영수야, 너만 믿는다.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을게. 그 따뜻했던 눈빛과 목소리가 아직도 생생한데 다음 날 아침 회사에 출근했을 때 제가 마주한 것은 텅 빈 사무실과 차갑게 식어버린 공기뿐이었습니다. 상철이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회사의 모든 자금도 함께 증발해버렸습니다. 믿었던 친구가 내 모든 것을 훔쳐 달아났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제 심장은 그대로 멈춰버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갑자기 들이닥친 채권자들은 제 멱살을 잡고 집안의 가구마다 빨간 딱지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어린 자식들을 품에 안고 거실 구석에서 덜덜 떨며 울고 있었고 저는 그 비참한 광경을 보며 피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피땀 흘려 일궈온 보금자리가 단 하룻밤 사이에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며 저는 상철이에 대한 증오심으로 온몸을 떨었습니다. 나만 모르게 모두 나갔습니다. 아니, 나만 모르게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그때부터 저의 지옥 같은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살던 집에서 쫓겨나 단칸방을 전전하며 막노동판을 전전해야 했고 아내는 식당 주방 일을 하며 손등이 다 터지도록 고생을 했습니다. 매일 밤 천장을 바라보며 저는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박상철, 그 인간을 반드시 찾아내서 내가 당한 고통의 수만 배로 갚아주겠다고 말입니다.
배신이라는 이름의 상처는 아물 줄을 몰랐고 세월이 흐를수록 그 흉터는 점점 더 깊게 파여만 갔습니다. 어느덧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제 머릿속에서 그 녀석의 이름 석자는 단 한순간도 지워진 적이 없습니다. 가슴속 깊은 곳에서 타오르는 복수의 불꽃은 꺼지기는커녕 오히려 더 거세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원한을 양분 삼아 하루하루를 버텨냈고 마침내 운명처럼 그 녀석의 행방을 알게 되는 결정적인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잊으려 해도 잊을 수 없는 이름이 세상의 조명을 받으며 화려하게 빛나고 있는 것을 보았을 때 제 가슴 속에는 다시금 시커먼 불길이 치솟았습니다. 죽은 듯이 지내며 평생을 속죄하며 살아도 모자랄 인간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척 얼굴을 내밀고 있었으니까요. 어르신들도 아시겠지만 사람이 정말 죽을 만큼 힘들면 오히려 눈물도 안 나오는 법입니다. 상철이가 제 전 재산을 들고 튄 그날 이후로 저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낮에는 건설 현장에서 벽돌을 나르고 밤에는 가구 공장에서 밤샘 일을 하며 몸을 갈아 넣었습니다. 제 아내 혜숙이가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느라 손가락 마디마디가 뒤틀리는 것을 볼 때마다 저는 제 심장을 칼로 오려내는 기분이었습니다. 혜숙이가 남들 다 입는 옷 한 벌 못 사고 구멍난 양말을 꿰매 신을 때 저는 속으로 수천 번도 넘게 상철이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이를 갈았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버티고 버텨서 겨우 작은 가구점 하나를 내고 숨을 좀 돌릴 때쯤이었습니다. 우연히 펼쳐든 경제 잡지 한 구석에서 익숙한 얼굴을 발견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머리는 희끗해졌지만 그 비열하게 휘어지는 입꼬리는 분명히 제가 알던 박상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인간이 지금은 대형 유통업체의 회장직을 맡으며 성공한 기업가로 칭송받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려운 이웃을 돕는 자선가라며 매스컴의 찬사까지 받고 있더군요. 혜숙아, 이 사람 좀 봐라. 상철이가. 정말 박상철이가 맞지? 제가 떨리는 손으로 잡지를 내밀자 혜숙이가 비명을 지르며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우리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 화려한 사진 속의 남자를 바라보았습니다. 우리가 지옥 같은 밑바닥에서 피눈물을 흘릴 때 그 인간은 우리 돈으로 성을 쌓고 왕처럼 군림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저의 온몸은 분노로 마비가 될 지경이었습니다. 저는 곧장 그 인간의 뒤를 캐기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가구점을 지키고 밤에는 그 인간의 회사 근처를 서성거리며 정보를 모았습니다. 알고 보니 그 인간은 제 돈을 밑천 삼아 불법 대출과 탈세를 일삼으며 덩치를 키워온 것이었습니다.
겉으로는 깨끗한 척 자선 사업을 벌였지만 속은 여전히 썩은 고름으로 가득 찬 사기꾼 그대로였습니다. 여보, 이제 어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참아야 할까요? 혜숙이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지만 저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예전에 힘없고 순진했던 김영수가 아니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복수라는 이름의 칼날을 갈고 닦으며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으니까요. 저는 그 인간이 저지른 모든 불법 행위의 증거를 하나둘씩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장부 하나 서류 한 장까지 꼼꼼하게 챙기며 그 인간의 목을 조일 덫을 놓았습니다. 어르신들, 제가 너무 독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저는 그때 결심했습니다. 법과 정의가 외면한 이십 년 전의 그 눈물을 제 손으로 직접 닦아내겠다고 말입니다. 상철이가 누리고 있는 그 화려한 왕국이 모래성처럼 무너지는 날, 저는 비로소 이십 년 전의 나 자신과 마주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고 저는 그 인간을 마주할 마지막 무대로 향할 채비를 마쳤습니다. 어르신들, 사람이 사람에게 할 수 있는 가장 잔인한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오늘 그 답을 똑똑히 얻고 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 사람의 인생을 처참하게 짓밟아 놓고도 그 사실을 비웃음으로 대답하는 태도였습니다. 저는 그 인간을 만나러 가는 길 내내 심장이 터져나갈 것만 같아서 가슴을 몇 번이나 쓸어내렸는지 모릅니다. 이십 년 만에 마주할 원수가 과연 나를 보고 어떤 표정을 지을지, 혹시라도 무릎을 꿇고 눈물로 용서를 빌면 어쩌나 하는 바보 같은 기대도 아주 조금은 했었습니다. 상철이가 운영한다는 그 대단한 회사 건물 앞에 섰을 때 저는 제 초라한 행색이 너무나도 부끄러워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수천만 원을 호가한다는 매끄러운 대리석 바닥에 제 낡은 구두가 닿을 때마다 쩍쩍 갈라지는 소리가 온 건물에 울려 퍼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비서의 안내를 받아 들어간 회장실은 그야말로 별천지였습니다. 한눈에 봐도 엄청나게 비싸 보이는 가구들과 화려한 장식품들이 즐비했고 방 안에는 은은한 향나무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그 사치스러운 공간의 중심에 박상철이가 앉아 있었습니다. 이십 년 전 내 모든 것을 훔쳐 달아난 그 배신자가 이제는 거만한 포즈를 취하며 회장 자리에 앉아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상철이가 안경 너머로 저를 빤히 쳐다보더니 가느다란 입술을 실룩거리며 차가운 비웃음을 흘렸습니다. 누군가 했더니 김영수 아니냐? 여기까지 웬일이냐? 설마 이십 년 전 일로 이제 와서 구걸이라도 하러 온 거야? 그 비열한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제 가슴 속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를 간신히 가다듬고 상철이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상철아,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 네가 가져간 그 돈이 우리 가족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정말 모르느냐? 내 자식들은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니고 내 아내는 평생 식당 일을 하며 손등이 다 터졌다.
그러자 상철이가 갑자기 고개를 뒤로 젖히며 깔깔거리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웃음소리가 마치 예리한 칼날처럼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영수야, 넌 여전히 미련하고 멍청하구나. 그 돈은 네가 나한테 준 거야. 내가 강제로 뺏은 게 아니라고. 너같이 사람 잘 믿는 멍청한 놈이 사장 소리를 들었으니 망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 그리고 이제 와서 지나간 일을 따져서 뭐 할 건데? 증거라도 있어? 심장이 바늘로 수천 번 찔리는 것처럼 아파왔고 숨이 턱 막혔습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겪었던 그 지옥 같은 시간들이 이 인간에게는 그저 멍청한 놈의 실수 정도로 취급받고 있었습니다. 제가 흘린 피눈물과 우리 아내 혜숙이가 겪은 그 모진 세월이 상철이의 비웃음 섞인 말 한마디에 먼지처럼 허망하게 흩어져 버렸습니다. 상철이는 책상 위에 있던 가죽 지갑에서 빳빳한 수표 몇 장을 꺼내 제 발치에 툭 던졌습니다. 이거라도 가져가서 옷이나 좀 사입어라. 내 회사 분위기 흐리지 말고 당장 나가. 다시는 여기 나타나서 내 이름 더럽히지 마라. 경비 부르기 전에. 바닥으로 떨어지는 수표를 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인간은 이미 인간의 마음을 잃어버린 괴물이 되어버렸고 용서라는 단어는 이런 인간에게 쓰는 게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제 친절과 인내가 저들에게는 그저 우스운 장난감에 불과했다는 사실에 온몸의 피가 거꾸로 솟구쳤습니다. 저는 바닥에 떨어진 종이 조각을 빤히 응시하며 조용히 주먹을 쥐었습니다. 이제 용서의 시간은 끝났고 철저한 파멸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상철이는 꿈에도 모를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참다 참다 터지면 눈에 보이는 게 없다는 말, 그거 정말 사실입니다. 제 속에서 이십 년 동안 썩어가던 고름이 드디어 터져버렸습니다. 그날 그 화려한 회장실을 나오는데 제 등 뒤로 상철이가 내뱉는 비웃음 섞인 욕설이 화살처럼 날아와 박히더군요. 복도까지 쫓아나온 경비원들이 제 팔을 거칠게 잡아끌었습니다. 마치 제가 무슨 부정한 병균이라도 되는 것처럼 질색하며 밀쳐내더군요. 그때 저 멀리서 상철이가 문을 열고 나오더니 아주 가소롭다는 듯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영수야, 아니 영수씨. 네가 지금 들고 있는 그 낡은 가방에 든 게 설마 내 비리 장부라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꿈 깨라. 이 바닥은 돈과 힘이 전부야. 너 같은 늙은이가 뭘 할 수 있겠어? 경찰에 찌르든 신문사에 제보하든 마음대로 해봐. 내가 눈 하나 깜짝하나. 상철이가 비릿한 웃음을 지으며 제 얼굴 앞에 대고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그 손가락 끝에는 제가 평생 구경도 못 해본 비싼 금반지가 번쩍이고 있었지요. 그 순간 저는 제 안에 무언가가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십 년 전 그 추운 겨울날 저를 형제라 부르며 손을 잡던 그 상철이는 이제 세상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오직 탐욕에 찌들어 동업자의 영혼까지 팔아먹은 괴물만 제 앞에 서 있었을 뿐입니다. 저는 저를 붙잡고 있던 경비원들의 손을 거칠게 뿌리쳤습니다. 그리고는 상철이의 눈을 아주 천천히 그리고 아주 깊게 쳐다보았습니다. 제 눈빛이 얼마나 서늘했는지 그 기세등등하던 상철이가 움찔하며 뒤로 한 걸음 물러나더군요. 상철아, 내 말이 맞다. 이 바닥은 돈과 힘이 전부일지도 모르지. 그런데 말이야, 내가 가진 그 돈과 힘이 어디서 나왔는지 사람들도 다 알아야 하지 않겠니? 내가 우리 가족의 피눈물로 쌓아올린 그 성이 얼마나 모래 같은지 내가 조만간 보여주마. 제 목소리는 생각보다 차분하고 단호했습니다. 상철이는 당황한 기색을 숨기려고 더 크게 소리를 지르며 비서에게 당장 저 노인네를 끌어내라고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습니다. 건물 밖으로 내동댕이 쳐진 제 무릎에서는 피가 배어나왔지만 통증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신이 맑아지며 앞으로 제가 무엇을 해야 할지 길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내 해숙이가 제 무릎의 상처를 보며 울먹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해숙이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말라고, 이제 정말 끝장을 볼 때가 왔다고 말입니다. 저는 이십 년 동안 모아온 자료들을 책상 위에 전부 펼쳐놓았습니다. 상철이가 저지른 탈세와 횡령, 그리고 가짜 자선 사업의 실체가 담긴 그 종이 뭉치들은 이제 저의 유일한 무기이자 칼날이 되었습니다. 밤이 깊어가도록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야경이 상철이의 화려한 사무실처럼 반짝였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화려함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저 불빛들은 가장 먼저 꺼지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제 인생을 송두리째 앗아간 그 배신자에게 제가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은 용서가 아니라 철저한 파멸뿐이었습니다. 어르신들, 용서라는 게 참 좋은 말이죠. 하지만 그 귀한 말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 해야 한다는 것을 저는 이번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 인간은 제가 내민 마지막 화해의 손길을 비웃음으로 걷어찼고 우리 가족의 피눈물을 한낱 멍청한 짓으로 치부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 생애 가장 무거운 결심을 내렸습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갈아온 이 복수의 칼날이 드디어 그 인간의 목전까지 닿았습니다. 저는 곧장 방송국과 검찰청으로 향했습니다. 제 손에는 그동안 밤잠을 설치며 모아온 상철이의 비리 장부와 탈세 증거들이 묵직하게 들려 있었습니다. 상철이가 저지른 짓은 생각보다 훨씬 더 추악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다며 세운 복지재단은 사실 그 인간의 비자금을 세탁하는 검은 구멍이었습니다. 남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척하면서 뒤로는 그들의 마지막 한 푼까지 갈취해 온 것이지요. 제가 만난 방송국 기자는 제 자료를 검토하더니 안경을 치켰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르신, 이 자료가 정말 사실입니까? 이 정도면 이건 단순한 비리가 아니라 거대한 범죄 집단입니다. 저는 기자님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제가 이십 년 동안 그 인간의 그림자를 밟으며 모은 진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저 가식적인 미소 뒤에 숨은 괴물의 얼굴을 알아야 합니다. 그날 저녁 상철이의 이름이 메인 뉴스에 대대적으로 보도되었습니다. 화려한 회장실에서 거만하게 앉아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쏟아지는 카메라 플래시 세례를 피하며 고개를 숙인 상철이의 모습이 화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제 가슴 속 깊은 곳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울컥하고 올라왔습니다. 상철이의 주식은 휴지 조각이 되었고 그가 공들여 쌓아올린 가짜 왕국은 단 하룻밤 사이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다시 그 건물을 찾았습니다. 검찰 수사관들에게 끌려나오는 상철이와 복도에서 정면으로 마주쳤습니다. 수갑을 찬 상철이의 손이 가늘게 떨리는 것을 보았을 때 제 심장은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인간의 차가운 눈동자에는 더 이상 오만함은 없었고 오직 처절한 공포와 배신감만이 서려 있었습니다. 상철이가 저를 보더니 갈라진 목소리로 쥐어짜듯 말했습니다. 영수야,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 그래도 우리가 친구였는데 한 번만 살려달라. 저는 그 인간의 얼굴 앞에 바짝 다가가서 낮고 조용하게 읊조렸습니다. 상철아, 네가 이십 년 전에 나한테 했던 말 기억하느냐? 이 바닥은 돈과 힘이 전부라고 했지? 지금 너를 무너뜨린 건 돈도 힘도 아니야. 네가 비웃었던 그 멍청한 놈의 끈질긴 진실이다. 감옥에서 평생 내가 짓밟은 사람들의 얼굴을 떠올리며 살아라. 상철이가 바닥에 주저앉아 통곡하는 소리를 뒤로하고 저는 건물 밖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쏟아지는 햇살이 유난히도 눈부셨고 이십 년 동안 제 어깨를 누르고 있던 무거운 바위 덩어리가 비로소 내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제 손끝에 남아있던 분노의 체온이 차갑게 식어가며 저는 비로소 진정한 복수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악인에게 내리는 가장 무서운 형벌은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잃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지은 죄의 무게를 평생 짊어지고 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전쟁이 끝나고 난 뒤에 찾아오는 적막이 때로는 승리의 함성보다 더 큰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어르신들, 제가 상철이를 무너뜨리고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대단한 잔치를 벌였을 것 같지만 저는 그저 아내 해숙이의 손을 잡고 동네 뒷산에 올라가 뜨겁게 떠오르는 아침 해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제 가슴을 짓눌렀던 시커먼 돌덩어리가 아침 햇살에 녹아내리는 것을 느끼며 저는 참 많이도 울었습니다. 상철이는 결국 법의 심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 인간이 가로챈 수많은 사람의 돈과 눈물은 결국 그 인간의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되어 돌아갔지요. 화려했던 회장실도 번쩍이던 금반지도 수많은 비서도 이제 그 인간 곁에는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 차가운 담장 안에서 그 인간은 비로소 자신이 저지른 일이 얼마나 무거운 것이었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평생 깨닫지 못할지도 모르지요. 하지만 이제 그런 것은 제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해숙이와 마주 앉아 정성스럽게 차린 밥상을 받았습니다. 고생만 시킨 아내의 거친 손마디를 보며 저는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남은 인생은 복수가 아닌 사랑과 평화로 채우겠다고 말입니다. 해숙이가 제 밥 위에 고등어 한 점을 올려주며 환하게 웃어주더군요. 여보, 이제 정말 다 끝났네요. 우리 고생 많았어요. 그 부드러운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제 마음속에 남아있던 마지막 도끼마저 사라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상철이를 용서했느냐고 묻는다면 저는 선뜻 그렇다고 대답하지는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인간을 향한 증오심에서 제 자신을 해방시켰다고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증오는 결국 나 자신을 갉아먹는 칼날이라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되었으니까요. 어르신들, 인생은 참으로 묘한 것입니다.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해 밑바닥까지 떨어졌지만 그 덕분에 저는 제 곁을 끝까지 지켜준 소중한 사람들의 가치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 작은 가구점에는 원한 서린 눈물이 아니라 정직하게 땀 흘려 만든 나무 향기가 가득합니다. 저는 오늘도 그 향기를 맡으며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몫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긴 터널을 지나 비로소 마주한 이 평범한 일상이 제게는 그 어떤 보물보다 소중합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스토리를 듣고 조금이라도 용기를 얻으신 분이 계시다면 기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